뭐야? 마이크 이거 왜 달려있어? 이거 뭐예요?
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대신 써주는 남자 후후입니다. 네, 전에 어, 핀마이크 요 위에 보시면 요 핀마이크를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번에 또 핀마이크 또 하나를 더 추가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 핀마이크는 자, 조이트론에서 나온 P five M 마이크고요. 이게 특이하게 모니터링 잭이 달려가지고 마이크를 뺐다 꽂았다 할 필요 없이 실시간으로 녹음된 파일이 확인을 가능하거든요. 뭐 비싼 마이크처럼 바로 육성이 들리는 건 아니고 그냥 녹음된 파일을 확인하는 용도로 사용 가능하십니다. 뭐 노트북 같은 경우에 사극 단자가 있으면 그쪽에서는 바로 녹음과 듣기를 동시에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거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어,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우리 여러분들 ASMR 녹음하실 때 요렇게 휴대폰이랑 뭐 이렇게 녹음기를 통해서 바로 녹음을 하실 거예요. 자, 근데 이렇게 녹음을 하고 나면 듣기 위해서는 뽑아야 되거든요, 마이크를. 하지만 이 P five M 마이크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단자가, 억스 단자가 하나 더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이어폰을 연결을 하셔가지고 바로 녹음하고 듣고 녹음하고 듣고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서 이거를 뺐다 꽂았다 뺐다 꽂았다 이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. 자, 바로 구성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먼저 소개드릴 마이크가 있고요. 이 마이크에 보시면 이 억스 단자와 이 억스 단자가 따로 있는 거예요. 이걸로 꽂고 이쪽에 이어폰을 꽂아서 사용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삼 극짜리 젠더, 그리고 이렇게 가죽 파우치가 들어 있습니다. 이 마이크 성능은 제가 앞전에 소개해드린 요 위에 영상 보이시죠? 이쪽에 확인하시면 거의 성능이 비슷하니 그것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제가 무리를 한 번 더 일으킬 수가 없거든요. 자, 조이트론 핀마이크 이번 소개는 이렇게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위쪽에 있는 이 마이크랑 오늘 소개해드린 요 마이크랑 가격은 비슷하니 여러분들이 원하고 원하시는 대로 여러분이 필요한 제품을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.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